섬마을 주민들은 모산도사를 고용합니다.
運嚟嗰條秦屍，
삼백 년 전 나라에 바치는 조공을 조상들이 탈취하고
好難逃過呢個劫。其次，最麻煩，
현재 후손들이 진시황의 저주를 받게 되는데 도사는 진시황이 부활하지 못하게 모산술로 봉인합니다.
我睇會應驗啊！
후손들은 조상들이 훔친 조공 덕분에 부자가 되는데 석순경은 이를 수상히 여기고 마을을 조사 중입니다. 경극 단원들이 배를 타고 마을에 도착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죠. 단원들을 밀수꾼이라 여기고 조사해보러 갑니다. 한편 도둑들이 보물지도를 얻게 되고 섬마을에 잠입합니다. 그리고 금단의 장소를 찾게 됩니다.
攞翻得嚟。哇！
마을 주민들은 경극 공연을 구경 중입니다. 이때 도둑 한 명이 갑자기 도망갑니다. 나머지 도둑은 금단의 장소로 빨려 들어가죠. 도둑은 단원들에게 보물지도를 건네주고 죽습니다.
我哋有咗呢張藏寶圖，今次發達啦！
단원들은 보물지도를 따라서 금단의 장소로 가보게 되는데 잠금 장치로 인해 들어가지 못합니다.
但係個窿咁細，個人點入到去啊？
우연히 보물지도에 적힌 수수께끼를 풀게 되고 열쇠를 얻어서 다시 금단의 장소로 가보게 되죠. 석순경은 이들을 수상히 여기고 뒤를 밟습니다.
小心啲啊！哦，得唔得啊？
原來啲毒品收埋呢一度嚟啊！
열쇠를 꽂자 금단의 장소가 무너지고 보물을 찾으려는데
喂，有個窿嘅，係時候啦，跟住嚟上。
강시들이 등장합니다. 이때 석순경이 단원들을 체포하려고 뛰어내립니다.
咪喐啊！我係差人。哇！我搞成咁啊！
강시들에게 죽을 위험에 처하고 구름이 달빛을 가리자 강시들이 행동을 멈춥니다. 달빛이 드러나고 강시들이 다시 움직이죠. 우여곡절 끝에 탈출을 성공합니다. 이때 단원 한 명이 화포리로 바위를 던지는데 봉인이 풀리게 되고 진시황이 부활합니다. 그리고 부하들을 데리고 마을 사람들을 공격합니다.
快啲通知佢哋啊！去啦！
석순경은 마을 촌장이 남긴 녹취록을 듣게 되는데 진시황은 목검으로 죽일 수 없지만 진시정과 종수보검으로 죽일 수 있다고 합니다.
希望人知道點樣可以收拾秦師，只要揾到把鐘馗寶劍，就可以消滅秦師。寶劍同埋三，
석순경 일행은 종수보검을 찾기 위해 마을탑 밑으로 들어갑니다.
你哋冇事啊嘛？冇事，冇事啊！冇事啊！
물속에 있는 보물실을 찾으러 가죠.
乜你真係唔識游水㗎？
嗯，係啊。
석순경은 헤엄을 못 치고 단원들이 입수합니다.
我係你啊，撞場死咗佢好過啊！
咁多嘢講，嗱嗱嗱！
이때 쇠사슬에 묶인 시체를 발견하고 열쇠를 찾게 됩니다. 열쇠를 빼오는데 시체가 단원들을 쫓습니다.
선빵을 날리고 무사히 빠져나옵니다. 단원들은 보물실에 도착하죠.
睇怕喺呢度啦啩？咦？
진시전과 종수보검을 발견합니다.
今日我都跌埋啦。
그리고 강시들과 싸울 준비를 하는데 부하 강시들이 등장하고 석순경이 종수보검으로 무찌릅니다. 이때 진시황이 나타나죠. 진시황과 결투를 벌입니다. 진시전을 입속으로 밀어넣고 종수보검을 빼앗깁니다. 진시황은 진시전으로 인해 날지 못하고 도망가죠. 그리고 경극무대에서 왕놀이 중입니다. 석순경 일행은 진시황의 부하로 위장해서 역사를 재현합니다.
歷史重演，應該之準喎。我哋扮演熟悉嘅人物。參見聖上，叩見聖上，只係小王
진시황을 속이는데 성공하고
之名將國土獻俾聖上。
갑자기 단원들에게 뽀뽀를 요구하는데
冇啊冇啊！哇！
진시전을 입으로 전달합니다. 진시황이 고통스러워하고 다시 전투를 벌입니다.
哎呀！
석순경 일행은 상황이 불리해지자 무언가를 준비하죠. 칠소복으로 위장합니다. 그런데 다섯 명이네요. 무대 소품을 활용해서 진시황을 공격합니다. 전선망으로 감전시키려는데 실패하고 진시황이 반격합니다.
相公你放生我，你自己都唔掂。
단원 한 명이 뜬금없이 거인발로 진시황과 싸웁니다. 마지막 진시전을 입속에 넣으려는데 왕발에 밟히고 입을 벌리게 되죠. 진시전을 입속에 밀어넣습니다. 석순경은 기지를 발휘해 진시황과 싸웁니다. 종수보검이 진시황의 입안으로 들어가고 무대가 무너지면서 진시황은 최후를 맞이합니다.
收埋後台櫃桶底，而家冇晒啦。
唉，咪算咯。
이때 단원 한 명이 보물실에서 가져온 다이아를 보여줍니다. 그로 인해 진시황이 다시 부활하게 되고 영화가 끝이 납니다.